사실 이 자리에서 말하는 거지만 스포를 제가 좀 많이 <laughs> 이번에 좀 많이 하긴 했어요.
아, 너무 많이 하죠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많이 많이 해가지고 이제 슬슬 제이어스 형 눈치가 보여요.
아, 했어? 유토가 이제 너무 많이 했어요.
제가 항상 스포 담당 아니라고 하는데 이번에 진짜 많이 했습니다. 아, 스포요? 제가 행사나 방송에서 Beautiful Beautiful 할 때 제스처를 이렇게 했었어요. 있는 그대로 하면서 여름이 쏟아진다 부분을 있는 그대로 하면서 일단 한번 했었고,
있는 그대로
광인 선배님이랑 한 굿네이버스에서 라이브 시작하기 전에 다리로 후렴 쳤었어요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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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아, 이 정도까지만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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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이 정도까지만 다리만. 누워서 세계 속으로 영상에서 나올 줄은 몰랐는데 헬싱키였나 어딘가에서 그 안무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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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하는 부분 거기만 나왔더라고요. 이렇게 딱, 깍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딘가에서 이렇게 했었어요. 네, 진짜 많이 했어요. 네.
아.
셋, 넷.
어.
여름에 쏙 빠진 너.
자, 갑니다. 5, 6, 7.
아, 근데
이거 솔직히 웃기죠?
다시 해주세요. 다시.
시작.
나.
이거 인정하잖아요.
나올 줄은 몰랐는데, 아, 그게 나올 줄 몰랐어요. 나올 줄 몰랐는데.